세 번째로 손목 통증 중에 새끼손가락 손목 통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아, 저도 이건 이제 통증 때문에 고치면서 고생을 했던, 저도 제 병은 제가 고치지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프로님께 도움을 받았었는데요. 가장 큰 원인이 프로님께서 말씀하시기에는 캐스팅 때문에 아프다고 말씀하셨어요. 그러니까 손목이 보통 이렇게 된 자세로 움직여야 되는데 이 이렇게 꺾이게 되면 이쪽 손목, 그 새끼손가락 쪽에 있는 손목뼈와 위에 있는 손목뼈 사이에서 충돌이 일어나게 되거든요. 그러면서 이 안쪽에 있는 힘줄도 염증이 쉽게 오게 됩니다. 그래서 손목 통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상당 캐스팅을 하는 건 좋지 않다고 다들 아시겠지만 다 고치기 어렵지만, 그래서 프로님께 그 어떻게 교정하면 되는지 팁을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마추어 분들 열 분 중에 아홉 분은 캐스팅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요. 어, 제가 우선 오늘 가장 좋은 드릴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백스윙에 갔다가 다운스윙을 시작하면서 손목 힘으로 다운스윙을 풀어내리는 걸 저희는 이제 캐스팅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 이 캐스팅이 계속 지속될 경우에는 스피드도 줄고 비거리도 감소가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 비거리를 위해서라도 캐스팅을 어, 빠르게 교정을 해줘야 돼요. 선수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드릴이 있는데 펌프 드릴이라고 해요. 백스윙에 올라가서 어, 일단 다운스윙을 할 때 이 그립 끝을 바닥 쪽으로 두 번 정도 이렇게 펌프를 해주는 겁니다. 다운스윙 할 때 하나, 둘, 그 다음에 스윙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, 이 펌프 드릴 하실 때 세게 이렇게 하면 사실 의미가 없고요. 아주 살짝씩만 해주셔도 되니까 그립 끝을 바닥으로 천천히 두 번, 그 다음에 그 감각을 가지고 바로 샷으로 이어가시면은 이 캐스팅 방지에 굉장히 효율적인 연습이 될 것 같아요.